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 제이십칠 주간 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묵상은 어, 복음 내용은 바로 마리아와 마르타 이야기죠. 마르타라는 어, 자매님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예수님께 이제 시중을 들고 있는데, 마르타의 동생인 어, 마리아는 눈치 없게 계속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발치에서 어, 있으니까 마르타가 에, 일을 하다가, 물론 그 일도 예수님을 위한 일이죠. 일을 하다가 열받아가지고, 아니 스승님, 얘 좀 빨리 좀 일 좀 같이 당신과 당신 제자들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잠자리도 준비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앉아만 있네요. 아주 멱살을 잡고 싶네요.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마르타야 마르타야, 아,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거다. 왜 안 빼앗기겠어? 이게 좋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다 놀라는 얘기인가요? 예수님을 위해서 본당에서 봉사하는 사람이 없으면 뭐 전례하는 사람도 없고 어, 성당을 청소하는 사람도 없고 뭐 봉사자가 없다면 뭐 성당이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성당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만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laughs> 근데 이제 고해성사를 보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어, 봉사를 하면서 이제 힘든 것들에 대해서 많이 고해성사를 하셔요. 그게 수치가 거의 남편이 힘들어서 고해성사를 하시는 분들과 비슷해요. 그만큼 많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많이 힘들고 고세, 고민을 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그렇게 봉사를 하면서 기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죠. 정말 봉사를 끝까지 하고 좋은 결과를 내려면 봉사를 위한 봉사를 해서는 안 되죠. 마리아가 과연 어, 이렇게 앉아있기만 하면서 나중에 예수님을 위해서 봉사를 전혀 안 할까요? 아니죠. 나중에 끝까지 가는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씀을 듣고 예수님 곁에만 있지만 그렇게만 계속 있으면서 어, 예수님을 위해서 어떠한 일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 말씀 안에는 내가 또 이웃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라는 계명의 말씀도 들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 <clears throat> 마르타는 이제 보통 활동의 어떤 대명사고 마리아는 기도에 대한 어, 대명사인 거죠. 성당에서 봉사를 하는데 기도할 시간이 없다? 그러면 봉사가 오래 못 갑니다. 그리고 봉사를 하면서도 계속 그 안에서 분란을 일으키기도 하고 오히려 어, 교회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어, 가정부, 식모를 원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순결한 신부가 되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예수님은 교회에서 신랑이시죠. 그렇죠? 근데 신랑이 어, 신부를 원하는 거지 일 잘하는 식모를 원하는 게 아닌 거죠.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을 더 많이 사랑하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laughs> 당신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해드려야지 라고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셔요. 예수님은 조약돌로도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드실 수 있고 당신이 또 많은 그런 봉사자들을 원하면 할 수가 있지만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은 그 사람이 허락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께 순결한 신부가 되려고 하는 건지 어, 식모, 가정부가 되려고 하는 건지 어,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결국에 끝까지 가는 거는 아내가 끝까지 가는 거지 어, 식모가 어떻게 해요? 돈 좀 안 주는 것 같고 에, 이 주인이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으면 중도에서 일을 포기하게 되죠. 그러나 처음에는 어, 이 아내가 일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지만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은 아내인 거죠. 이것이 뭐와 비슷하냐면 하가르와 사라와 비슷하죠. 아브라함의 아내는 하가르고, 아니죠, 사라고, 아브라함의 식모, 가정부는 이제 하가르죠. 하가르는 집에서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사라는 이제 조금 별로 일을 안 하고 하는데 결국에는 쫓겨나는 거는 하가르가 쫓겨나는 거죠. 예, 이렇게 예수님 곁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일을 잘해서 자기를 증명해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더 사랑해서 자기가 아, 아, 순결한, 어떻게 하면 순결한 아내가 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어, 이렇게 끝까지 남는 거죠.
현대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사람들을 어, 그 기도와 같은 이 밖에서 이제 신앙이 없다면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아, 업적을 남기고 더 좋은 성과를 남기고 더 끝까지 버틸 수 있는가, 그런 사람들이 예, 하는 기도와 같은 것은 무엇일까요? 유재석 씨가 맨날 일을 하다가 이제 방콕인가로 이제 여기서 휴가를 보내준 거죠. 근데 거기 가서도 뭐를 하냐면 운동을 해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자기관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밖에서도 일하는 사람들이 끝까지 가고 끝까지 지치지 않고 좋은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관리에 집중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필요한, 아니, 마르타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마리아가 끝까지 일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너 끝까지 일하고 싶으면 마리아처럼 음, 기도하는 거를 우선적으로 삼아야 돼. 안 그러면 너 지금 지쳐 있잖아. 앞으로 나 위해서 일 못한다. 계속 그렇게 하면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재석 씨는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뭐 운동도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 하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신앙인 입장에서는 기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떠한 아, 좋은 열매, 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자기 관리에 집중하기 때문에 일도 잘 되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잘 되는 거죠. 정준하 씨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재석아 너 너무 재미없다. 어? 몸이 재미없잖아. 이게 뭐야? 몸으로 좀 즐겨야 되잖아. 라고 하는 건데 유재석 씨가 그랬거든요. 늙어 나이 들어가는 거는 자꾸 이 세상에 몸이 즐거운 거를 끊어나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어, 무슨 어, 수도자처럼 계속 끊어나가요. 예, 이 세상에서 즐거운 것들을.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자기 관리인 거죠. 자기가 자기 관리가 잘 되니까 일이 잘 되는 거지. 내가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면 일에 지쳐서 어, 이제 금방 중도에 포기하고 마는 거죠. 정영돈 씨도 이렇게 얘기했죠. 형 너무 재미없어. 어, 아주 주위 사람들이 형 때문에 아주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한 거죠. 정영돈 씨는 어, 공황장애가 와서 중도에 어, 이 프로그램도 탈락, 어떻게 보면 예, 밖으로 이제 나가게 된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점점 재석이 형이 무섭게 느껴진다. 너무 좋은데 슈퍼맨이 돼가고 있는 느낌이 든다. 운동도 진짜 열심히 하고 담배도 끊고 점점 이 형이 범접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느낌이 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분들이 제가 공황장애로 중도에 쉬어야만 했던 분들, 연예인들을 이렇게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사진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뭐 정형돈 씨도 그렇고, 어, 이경규 씨도 그랬나 봐요. 그 다음에 이분, 이분이 컬투쇼에 나왔던 이분이 누구였죠? 아무튼 뭐 이런 분들이 정말 잘 다가, 잘 나가다가 갑자기 중도에 그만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까 마르타처럼 지쳐 있는 거예요. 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몰랐기 때문에. 예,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알고, 예, 자기 몸을 다스릴 줄 아는 자기 관리에 먼저 투신했어야지, 아, 일을 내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만 생각하다가 예, 자기 관리에 실패하게 되니까 중도에서 포기하게 되는 거죠. 자기 관리를 유재석 씨가 잘하는데 유재석 씨가 놀란, 놀랬던 사람이 있어요. 더 잘하는 어떻게 보면 박진영 씨죠. 그러니까 박진영 씨는 뭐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하는 어떻게 보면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사람이죠. 뭐 아주 큰 사옥도 가지고 있고 뭐 어마어마한 뭐 돈도 가지고 있고, 예, 그러고 있는데 이 사람이 자기 관리를 어, 얼마나 철저히 하냐면, 예, 하루에서 제일 많이 내뱉는 말이 아, 죽겠다, 배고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박진영 씨는 밥을 조금 먹으면 살이 금방 찐대요. 그래서 자기 팔십 몇인데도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 한 끼 먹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통은 어, 이십 시간 동안 단식을 해. 공복 상태를 이십 시간을 유지하고 네 시간만 먹는 시간으로 할애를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일일 일식 하는 건데, 그렇게 단식을 하고 또 운동은 또 이, 두 시간 이상을 해요. 힘들게. 예, 여기 보면 예, 요 여, 중간에가 이제 운동 두 시간 하는 그런 <laughs> 내용이 나오는데, 막 두 시간 하면서 아, 힘들어 죽겠다, 막 죽겠다 막 그러는데 내가 힘든 거를 끝까지 참아내는 거죠. 자기관리라는 게 그런 거죠. 그렇죠? 기도라는 게 그런 거죠. 뭐 기도를 행복해서 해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저도 힘들어요. 근데 이제 버티는 거죠. 기도는 버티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자기관리하고 삼십 분 이상 발성하고 일어나는 시간 똑같고 뭐 삼십 분 체조하고 밥도 어 절식을 해가면서 이렇게 자기관리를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더니 자기는 육십 세 때까지 매년 곡을 하나씩 자기 곡을 발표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곡을 추며, 노래를 부르며 춤도 추고 싶다는 거죠. 올해도 어, When We Dance인가 이제 디, When We Disco인가 그런, 아, 곡을 내가지고 뭐 또 일 위까지 했었나요? 아무튼 뭐 그래. 엄청 뭐 할 때마다 다 잘 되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끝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것은, 에, 이 내가 일보다는 내가 자기 관리에 더 투철해야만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박찬호 씨에게 메이저 리그에 가서 정말 훌륭한 성과를 낸 어떻게 보면 최초의 선수가 되는 거죠. 이 박찬호 선수에게 이제 기자가 물었어요. 뒤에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당신을 따를 건데 이 사람들에게 당신처럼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조언 딱 하나만 좀 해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박찬호 선수가 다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치지 말라는 건 뭐예요? 무리해서 예, 자기 관리를 못해서 이 근육이 파손되거나 하면 중도에 이제 슬럼프가 오게 되고 그러면 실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하지 말고 자기 관리에 노력하면 그것은 저절로 따라온다고 하는 거죠. 자기 관리라고 하는 것은 신앙인 입장에서는 뭐겠어요? 기도인 거죠. 그래서 기도를 정말 제일 중요한 거로 삼고 살면 이 신앙생활이 지치지 않고 이 신앙생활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거죠. 선교를 나가는 옛날에 선교 왕이신 분도 내가 한 시간 기도하면 한 시간 선교하고 세 시간 기도하면 세 시간 선교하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돌아가실 때까지 끝까지 뭐 수천 분을 선교를 하신 분도 계신 거죠. 내가 수천 명을 선교를 해서 예수님께 기쁨을 드려야겠다라고 하면 몇 명 하다가 아, 이 사람이 왜 나한테 자꾸 그러세요? 그러면은 이제 상처받고, 하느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나한테는 이런 상을 안 주고 저런 사람들은 선교도 안 하고 그냥 성당에서 들이박혀가지고 성당에만 그냥 몇 시간 동안 앉아있고 아 짜증나 죽겠어 이렇게 하다가 보면 중도에 포기하지만 오히려 기도에 충실한 사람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선교를 또 많이 하고 좋은 봉사도 많이 하고 내가 하는 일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제가 아마 요즘에 이렇게 살을 좀, 에, 한, 이거, 여기 영성관에 왔을 때 제가 통풍이 걸렸어요. <laughs> 먹고 마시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팔십육 킬로그램까지 나갔다가 이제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까지 이제 뺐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정말 뭐 일을 내가 뭐 그때도 안 한 거는 아니지만 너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지쳐 있는 거를 또 먹고 마시는 거로 하고 하다 보니까 예, 일도 이제 그렇게 가면 오래 못 갈 것 같으니까 예, 하느님께서 이 통풍이라는 것으로 뭐 심하진 않았어요. 약하게 두 번 왔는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예, 그리고 유튜브를 하니까 이게 살을 안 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이 카메라 이 앵글 안에 얼굴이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좀 좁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렇게 살도 빼니까 기분도 좋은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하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laughs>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해서 다 빠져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아버지 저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라고 하는 게 예수님 말씀인 거죠.
나를 거룩, 저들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저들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나부터 좀 신경 쓸게요 라고 하는 게 오늘 제가 마르타가 되기보다는 마리아가 될게요 라고 하는 말씀인과 같은 거죠. 우리들 정말 끝까지, 저의 소원은 죽기 전날까지 소주 한 병 마실 수 있는 게 <laughs> 저의 소원인데, 아무튼 그렇게 이제 몸을 관리를 이제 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기도도 이 하루에서 정말 내가 아, 오늘 이제 중요한 거 몇 개 할 거 이렇게 써서 아침마다 혹은 자기 전에 중요한 거 할 일을 몇 개 써서 써놓으면 그 다음 날이 오늘 산 거보다 두 배 이상은 잘 살 수가 있어요. 좋은 성과를 내게 돼요. 근데 거기에서 항상 일 번은 뭐가 돼야겠어요? 기도 시간. 내가 기도 시간을 하루에 제일 중요한 시간, 이 시간에는 정말 기도는 완전히 안 빠뜨려 먹는다. 예, 목에 칼이 들어와도 기도를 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예, 우리 신앙생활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 하는 다른 모든 일들도 잘 될 수밖에 없고 끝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 오늘 마리아와 마르타의 이야기를 보면서 과연 나는 마리아의 모습에 가까운지 마르타의 모습에 가까운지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라고 하는 건 기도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면 나머지도 잘 될 거야 라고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 생각하며 우리도 신앙인으로서의 자기관리에 가장 최우선으로 철저히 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